시은소교회 청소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시은소교회 청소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도 영상 예배로 찾아왔습니다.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봄이 오고 있어요. 더욱더 청사팀 친구들이 참 보고 싶고 함께 예배하고 싶네요.
네, 맞아요. 요즘에 일상의 소중함과 또 우리 공동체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정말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목사님, 저희가 이번 주부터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근황을 함께 나눠보기로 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특별 초대 손님으로 우리 이주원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네, 주원 선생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저는 이제 뭐 요즘 계속 이제 코로나가 발병되고 나서부터 이제 밖에 나가기가 무서워가지고 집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있으며 먹을 때 벗고 잘 때 벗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음, 그쵸. 어, 어, 네, 마스크 생활을, 네, 특별한 일은 없었나요?
그렇게 딱히 특별한 일은 없었는데 뭐 제가 살이 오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gasps> 한 달 만에요?
좀 특별하죠. 네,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아, 여기 확진자가 많네요.
어, 네, 확진자로서, 네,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네, 그러면 목사님 질문 좀 하나
네, 살이 확 쪘습니다.
네.
해주시죠.
어, 그럼 주원 선생님 계속 밖에 못 나가면 음, 못 나가서 불편한 것들은 뭐가 있어요?
네. 일단 제가 이제 집에서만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그쵸.
음.
이제 밖에 나가서 되게 액티비티한 활동들을 하고 이제 친구들과 만나서 이제 운동도 하고 놀러도 가고 싶고 그런데 계속 반복되는 일상이 지속되다 보니까 너무 지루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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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빨리 끝나고 우리 주원 쌤이랑도 운동 한번 하러 가야 되겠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축구 한번 해야죠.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코로나가 사라지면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거 뭐가 있을까요?
네,
우리 대학도 이제 앞두고 있는 우리 주원쌤인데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사실상 가장 모범적인 답안으로는 이제 시온소교회 여기 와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같이 찬양하는 게 뭐 이제 가장 하고 싶긴 한데 솔직한 네,
어, 어, 역시.
훌륭합니다.
솔직한 제 마음으로는 대학교 오리엔테이션이 이제 진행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그게 제일 하고 싶어요.
아, 그렇네요.
솔직히 신입생 환영, 환영회.
아, 어, 마음이
아, 오티.
네,
아파요. 갑자기 오티를 못한다니.
네, 좀 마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진짜로.
아, 진짜 오티가 가장 하고 싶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주원쌤 이렇게 근황을 나눠봤는데 우리 청사팀 친구들도 저와 목사님에게 근황을 보내줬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네, 그래갖고 한번 저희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네, 좀 여러 친구들이 보내줬습니다.
네.
저부터 할까요?
네네.
서은채 친구가 보내줬어요. <laughs> 왜 웃으세요? 네. 요즘 저는 집에서 먹고 자고 반복하면서 공부도 조금씩, 아주 조금씩 하고 처음으로 성경책을 읽으면서 큐티를 하고 있대요.
음,
어,
앞에 부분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다 먹고
네.
네, 먹고 자고.
자고 놀고. 네, 목사님.
다음에 꼭 볼 수 있었으면
네.
네.
좋겠네요.
네, 저희도 우리 권수민 학생이 매일매일 집학원 집학원 반복한다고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김태훈 학생도 <laughs> 집에만 갇혀 산다고, 집에 갇혀서 큐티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함-, 하네요.
아, 네. 우리 마지막으로 승표 학생은 이제 저한테 물었어요. 전도사님, 근, 근황 이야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laughs> 그냥, 그냥 해보라고 했더니 이번 주에 그냥 집에만 있어서 말할 만한 게 없네요.
음.
놀고 먹고 자고 이것만 해서. 그리고 그냥 끝났어요. 근황 이야기가.
네. 다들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겠지만 우리 빨리 코로나가 지나면 우리 같이 예배할, 예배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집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쵸.
네.
네, 우리 지금까지 청사팀 친구들의 근황과 우리 특별히 주원 선생님의 근황을 함께 들어봤는데요. 우리 다음 주에도 근황을 함께 나눌 예정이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함께 수고해준 우리 주원쌤 감사합니다. 박수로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 안녕히
안녕히
감사합니다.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가세요.
네, 그러면 우리 이번 주에 나눌 말씀은 어디죠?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음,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많이 간구하여 가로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온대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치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헌화함과 사람들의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헌화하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희가 비웃더라. 예수께서 저희를 다 내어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며 곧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두 번이나 행하신 기적 이야기네요.
네, 맞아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의 기적을 행하시는데, 한 사람은 딸이 병에 걸려서 죽을 상황이 된 회당장 야이로였고, 다른 한 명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한 여자였어요.
음. 아, 두 사람 다 힘들고 정말 절박한 상황이네요.
네. 먼저 나오는 야이로의 상황을 한번 볼까요? 예수님이 이제 앞서서 거라사 지방에서 사역을 마치시고 바닷가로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어요. 그때 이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아래 와서 엎드려서 이렇게 말했죠.
음.
이십삼 절 말씀에 많이 간구하여 가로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소서 하거늘.
야이로의 간구를 들어보면 어, 야이로가 자신의 딸을 예수님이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으로 나왔다는 이야기죠.
네, 그렇죠. 야이로는 딸이 죽게 된 상황에서 내가 누구를 찾아가야 하는지를 확실하게 알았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리기까지 해서 지금 믿음으로 간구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게 야이로가 예수님이랑 이야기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 그 중에 혈루증 앓던 여인도 있었고요.
음. 네. 그래서 야이로가 간구하는 중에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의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이 여인 역시도 야이로의 상황만큼 굉장히 절박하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었어요. 이 여인이 앓던 병이 혈루증이라는 병인데 이 혈루증은 피가 계속해서 유출되는 여성들이 겪는 병이었어요. 당시에 이 병이 굉장히 부정하다라는 그 취급을 받았었고 당연히 그 병에 걸린 여인마저도 부정한 사람이라는 취급을 당했겠죠. 이 여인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금지되었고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가족들과 만나는 것조차도 금지되었던 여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이 병에 걸려 있었으면 정말 많이 힘들었겠죠. 그래서 이 여인이 많은 의사들을 만나고 고쳐달라고 애원을 해봤지만 아무런 효능이 없었고 점점 더 병이 심해졌대요.
육체적으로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가족들과도 떨어지고 친한 친구들과도 떨어지고 교회도 나오지 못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 그런 것들이 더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예수님이 계시던 곳이 혼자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었단 말이죠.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거고 부정하다고 이야기할 건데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 근데 그 여인이 그런 두려움을 물리치고 본인이 예수님을 만나러 나온 것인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던 거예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나를 고쳐줄 거야 라는 그 믿음이 없었다면 사실 이런 일을 할 수 없었겠죠.
여인이 잡았던 그 예수님의 옷자락은 어떤 부분이었나요?
네, 예수님의 옷자락에 대한 설명은요, 당시에 유대인들이 탈릿이라는 겉옷을 입고 있었어요. 예수님도 오늘 이 탈릿을 입고 계셨대요. 근데 이 옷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옷의 네 귀퉁이에 보면 옷술이 달려 있어요. 길게 수술. 헬라어 성경을 보면 오늘 여인이 만진 것은 그냥 겉옷이 아니라 예수님의 옷 가장자리에 있는 옷술, 그 치치트라고 하는 그 옷술을 만진 거예요. 그냥 만진 게 아니라 이십팔 절에 보면 믿음으로, 그러니까 이 여인이 믿음으로 그것을 잡은 거예요.
음, 그래서 그리고 예수님은 누가 자신의 옷에 손을 댔는지 아셨고요.
네, 이제 예수님이 그 이유를 아셨던 것은 만졌을 때 그 여인의 피의 근원이 바로 말랐다고 해요. 그러니까 병이 나은 거죠. 그래서 그 능력이 나간 것을 예수님은 아셨고, 이 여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으로 그것을 잡았는지 예수님은 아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딸아라고 불러주세요. 그 당시에 그 탈릿을 만질 수 있는 사람은요, 가족이나 그 주인이 허락한 사람이어야 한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여인을 딸이라고 불러주심으로 내가 너를 관계, 관계가 우리가 있고 내가 너를 용서하고 내가 너를 귀하게 여긴다라는 메시지를 그 여인에게 주신 거죠.
그러면 야이로와 혈루증 여인 두 사람이 공통적으로 믿음을 갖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네. 네. 이십칠 절에 보면 소문을 들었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신 복음이었다는 거죠.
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관적으로 상상하고 점술사에게 오듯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이 뿌려져서 열매 맺는 과정을 보여줬던 사람들이 야이로와 혈루증 걸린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하셨던 거군요.
네. 네.
그러면 그 이후에 야이로와 야이로의 딸은 어떻게 되었어요?
네, 이제 다시 야이로의 이야기가 시작돼요. 여인의 치유가 이루어지는 중에 야이로의 집에 있던 한 사람이 와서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괴롭히지 말고 그냥 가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이 그 모든 광경을 보시고 이때 야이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육 절 후반절의 말씀인데요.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그냥 단지 나를 믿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 믿음은 방금 전까지 봤던 이 혈루증 걸린 여자의 믿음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무조건 예수님 믿고 그 모든 수모와 비난을 그냥 감당하는 그 여인의 믿음을 떠올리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야이로의 뒷이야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께 나아가고 붙들고 의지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되겠군요.
네. 음, 네. 네. 야이로가 이제 방에 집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통곡을 하고, 왜냐하면 죽었으니까 아이가 어떡하냐 막 이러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일각에서는 사람들이 야이로와 예수님을 보고 비웃었죠. 왜 왔어? 이런 마음으로. 그런데 야이로와 예수님이 선택한 것은 이 비웃는 사람들을 내보내는 일이었어요. 야이로가 믿고 의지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었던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어린 딸을 살려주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어린 딸에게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셨죠. 그 말씀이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말씀이었고 그 말씀대로 야이로, 야이로의 딸이 살아났고요.
네. 네, 맞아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복음을 듣고 눈앞에서 보고 경험했지만 삶의 어려움들은 여전히 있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예수님이 야이로에게 원하셨던 것은 두려워하지 말고 단지 예수님을 믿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야이로가 그 말씀을 붙잡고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어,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의 이야기, 사람들의 믿음을 흔드는 말들을 많이 들으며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가 그 상황에서 붙잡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세상의 말을 먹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요. 오늘 야이로에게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야이로를 붙잡아 주셨고 그 딸을 살렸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풍족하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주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이제 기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만날 수 없고 얼굴을 맞대고 예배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고치시고 살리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말을 듣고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살아갈 텐데 그 모든 것보다 예수님께서 크시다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으실 것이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잃지 않는 청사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늘 함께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마음과 몸이 많이 지친 선생님들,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 알아주시고 우리가 지금은 예배를 만나서 할 수 없지만 만나서 예배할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지켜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이번 주에도 만날 수 없지만 우리 다음 주에 또 우리 영상으로 만나게 될 텐데 그 다음 주까지, 다음 주까지 우리 말씀 잘 기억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주에도 목사님과 저의 재밌는 말씀 영상 저희 잘 준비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여러분 근황 토크 좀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